안녕하십니까. 코인하지 마입니다. 오늘은 빗썸에서 호가창 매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호가창 매매는 뭐냐면요, 우리가 어느 특정 종목을 사고 팔 때, 예를 들자면 오늘 APM 코인이 움직임이 좋던데요, 좋았었는데요. 보면 여기 보시면 주문이 있고 차트가 있고 시세가 있고 정보가 있죠. 여기 보면 호가가 있죠. 이 호가창을 누르면, 자, 눌러볼까요? 이렇게 호가창이 뜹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보시면 체결 강도도 나오고, 그죠? 실시간으로 체결되는 것들이 쭉 나오죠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매수입니다. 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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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매도. 자, 매수는 더 싼 가격에 사야 이득이겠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낮은 쪽에 쭉 형성되는 거고, 매도는 비싸게 팔아야 이득이겠죠. 그래서 높은 쪽으로 이렇게 매물들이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면, 호가창 매매라는 게 뭐냐면, 여기 보시면은 매도는 지금 현재 이렇게 6% 정도, 6.5%가 올라 있죠. 6.65%가 올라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현재 시세이겠죠. 이 현재 시세이고, 자, 이 현재 시세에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한 8% 정도니까 보이시나요? 8% 정도니까 지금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현재가에서 위에까지 한 2%, 1.5에서 2%, 아래쪽으로도 5%니까 한 1, 2%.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 맨 밑에 구간에서 맨 위에 구간까지 약 3%의 진동폭이, 변동폭이 존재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호가창은 상하가 약 3%다. 근데 이제 종목마다 다릅니다. 이게 어떤 종목들은 막 10% 이상 차이 날 수도 있고, 대부분은 한 3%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, 평균. 그러면은 우리가 그 초단타를 치죠. 초단타. 단타를 치면은 살 때 이 매물을 보고, 호가창을 보면서 매물을 보고 여기다 매수를 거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26.70 여기 이걸 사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딱 눌러줍니다. 그럼 여기서 입력이나 여기 보면 비율도 있고요. 금액이 있습니다. 내가 사고 싶은 금액으로 사고 싶으면 뭐 10,000원이면 10,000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. 제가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여기다가 뭐 10,000원 이런 데 있죠. 이런 체크를 하면은 10,000원이 됩니다. 5,500원도 사집니다. 빗썸은. 타 거래소는 5,000원이 최소 거래 단위인데 빗썸은 지정가는 500원, 시장가는 1,000원 이상부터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호가창 매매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에 해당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500원부터 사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사실 수도 있고, 아니면 비율을 눌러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비율로 입력을 해서 매수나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사시고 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파실 수가 있고, 이제 이거를 여기서도 호가창 매매로 분할 매도 분할 매수 할 수가 있습니다. 돈이 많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돈이 뭐 많지 않아도 여기다가 쭉 걸어 놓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뭐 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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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씩 쭉 걸고 반대로 사질 거 아니에요. 빠졌다 올라갔다 맞아. 자, 그러면 또 반대로 매수가 되었으면 매도에다가 이렇게 매도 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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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 매도를 계속 거는 겁니다. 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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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. 자, 그러면은 코인이 출렁거릴 때 빠질 때 사주고요. 올라갈 때 팔립니다. 그렇게 해서 초단타를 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했고요. 뭐 고수들은 물량을 실어서 단타를 치기도 하겠죠. 이렇게 하면은 그 전업 투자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자산이 많기 때문에 직업전업 하시는 분들은 이 호가창 매매를 이용하면 그 실시간으로 장이 움직일 때 돈을 조금씩이라도 딸 수가 있다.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오늘 한번 방송 찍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